어휴, 아직 3킬이 남았.
준비하시죠?
Go go? Stack go?
예, 스택 주세요.
Go.
5, 4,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Go.
엥.
화이팅 화이팅.
아, 설렌다 또 벌써 설레.
이번엔 잘합시다.
오케이, 설레 설레.
무적 좋고.
오케이.
좀 더 힘이 필요해.
아직 아직.
지금부터 내 영역
오세요.
오케이, 오세요.
이제부터 지금부터 내 영역
어,
오케이.
와, 나 쉐레 한 번 썼어.
개꿀.
아, 우리 팀 더 세졌구만.
아, 렉 오진다.
이제 쉐레 쓸 일이 없잖아, 문제는.
안 써도 너무할 것 같긴 해.
그지?
이제 재료가 필요가 없네. <clears throat>
뭐라고? 안 돼.
아니, 아니.
가라 명
재료 좋아.
버리지 마세요.
지금부터 내 영역 돌아와
이렇게 욕심이 힘내지.
지금부터 내 영역 돌아와
와, 이 프레이 받고 미쳤다, 딜.
아이, 그럼요. 너무 프리.
하하하.
아, 딜이 미쳤다.
<laughs>
지금부터 내 영역 멸망의 검
인스페 바.
지금부터 내 영역
아, 이거 내가
오,
뭐야?
아, 이거 내가
뭐야, 이거.
홀리 쉣.
세계관
생각보다 많이 빨리 왔네?
돌아와
권능도 시작돼요.
네,
네.
로이스 데칼 안 깔리잖아. 기적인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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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운티 깔고 왔다.
임태 가라. 지금부터 내 영역 명한 흘렀어. 아, 명한 휘수려
Meteor 와요.
뻔히 보여. 지금부터 내 영역
자.
누가 한 대 맞았는데, 지금.
임태 돌아와 흘렀어. 지금부터 내 영역
파운티 한 번 더 깔게요.
권능 10초 내로 와요.
명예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하니? 와, 안 죽어 저거? 너프해 저거.
와, 저 개사기.
해도, 아니, 해도 두 개 날라갔어, 저기.
저건 너프해겠다 진짜. 나 해도 써야지 이제.
임태 명예
그냥 평균으로 넘어가세요. Meteor 10초 내로 와요.
임태
Meteor 밀렸나 보다. Meteor 이제부터 10초 내려와요. 감자. Meteor 왔어요.
존나 패는 중.
아까보다 훨씬 빨라. 아, 이 사람들 손이 안 풀렸었네.
오케이.
그러네 이 사람들. 어허.
그건 맞지.
근데 의지가 없다 그지? 큰일 났다. 파운티 깔게요. 잠시만요. 파운티 깔아.
저거 지나가고 극딜 하시죠?
그때 힘을 지키는 것이 나의
네.
네, 프레 킵니다.
지금부터 내 영역 멸망의 검
어, 뭐야, 내 이거.
지금부터 내 영역 명예
Meteor 5초 내로.
돌아와 뛰어나
권능 와요, 이제.
1번 없어요.
돌아와 뛰었어.
권능 대비.
빠질게요.
그거 무조건 건너하지 마라.
아이고, 맞았다, 이거. 와.
아, 쉣, 아.
위로 위로 위로.
아, 맞아, 죄송해요.
분명히 위로.
어?
아우, 나 죽었다. 와, 개 난리 났네.
아, 점테러를 안 쓰지. 아,
꿰뚫
괜찮아요.
그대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내 영역
밀가 안 빠졌어요. 빠졌어요 이제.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자꾸 헷갈리네.
명한
이렇게 와요. 아, 6번 있어요. 6번. 6번 있습니다.
네.
6.
강화?
검
안 빠져요.
어?
빠짐?
미가 빠졌어요.
아, 나 이번 판 딜 존나 잘 박았다. 아,
아, 저 쓰리.
저도.
아이, 나 너무
나도, 난 족박았는데?
멸망의 검
데카시마 뭐야, 이거.
돌아와 흘렀어.
네,
임태
아직 6번 있습니다.
아, 데카 9개 누구야?
Meteor 와요.
아,
지금부터 내
아, 시간
김정희
영역
보면서 하는 거 존나.
저분들이 못 잡겠다. 가야겠다.
오, 뭐야, 뭐야. 나 왜, 어.
네, 그지.
<laughs> 어디가?
권능 와요, 이제. 10초 내로.
오, 쉣. 아, 죽을 뻔했네.
위로.
6번, 6번 있습니다.
색생이 잘 잡는다.
아이, 좋아.
아,
나 저거 튕긴
아, 우리 명훈장 카톡 왔다. 아, 씨발.
왜 이제 카톡이 와?
아이디 2차 비번 보내달라는데.
넘어주기라고 하지.
꿰뚫어.
자, 힐드립! 예. 안 빠지네.
지금부터 내 영역
빠졌어요.
내가 잡을게.
오른쪽 있어요.
오, 맞을 뻔.
돌아가 불렀어.
이번에 권능 후 meteor.
멸망의 검.
이번 권능이랑 meteor 지나고 나서 극딜.
왕 써야 되나?
1번 없어요.
각자 발판 찾으세요. 10초 내로 와요.
네.
아, 이거 내가, 야.
멸망.
Meteor 먼저 와.
옆에 왔어요. 위로, 위로.
좀 힘.
어? 무적 빠짐? 아, 무적이래. 아까 권능.
꿰뚫어.
위로 빠지.
노미니 이제부터 진짜.
극딜입니다.
극딜.
프레이 킵니다.
불렀어.
6번. 6번 있어요, 6번.
지금부터 내 영역
빠르.
쐈어요. 어, 씨발.
돌아와 불렀어.
헬존.
6번 있어요.
명함.
어, 발판 있었네?
네, 6번 있어.
내가 빠졌어요.
아, 그, 아, 너무 신나게 딜하다 대각하였네, 씨발.
멸망의 검.
아이고, 뭐야.
<laughs> 강화, 강화.
내가 안 빠져요.
셀 드렸음.
권능 5초 돼.
지금부터 내 영역 피어나.
6번 있어요.
6번 셀게요.
6번 있어요. 진짜.
뻔히 지금부터 내 영역
네.
셀샵 써야 돼요.
아, 파운티 까는 중, 파운티 까는 중. 깔았어요, 파운티. 파운티 있어요, 지금.
오, 쉣.
강화.
나 색색이 때문에 안 보여. <laughs> 엄마가.
아, 지금 빡 컨트롤 중 아닙니까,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내 영역
Meteor 5초.
돌아와 피어나.
와, 씨발.
지금 먹고? 없어요.
멸망의 검.
딜이 있으니까 하나만 깎아요.
와, 방금 레이저 뭐야.
네?
하나만 깎이면
하나만 깎이라고요?
네.
많으시네요.
저요? 아, 저 그냥 안 깎일.
아, 12개 선 넘었지. 아.
어차피 선 넘었지.
아니, fountain 없어요. Fountain 10초 쿨이에요.
권능 5초. 빠지세요, 모모.
12개는,
1번 있어요.
아이.
12개라는 거는 지금 차리면서 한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뭐야, 무적이야?
아, 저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어, 뭐야. 아니, 씨발, 무적 썼는데. 아, 무적을 뚫었네?
뭐야, 이거 왜 깎여?
오, 쉣. 아, 아,
아, 발판 터지면서.
아, 맞네.
Meteor 와요.
Fountain 다시 깔았습니다. Fountain 쓸 수 있어요. 일단 앞에 가기 전에 동호 한번 돌릴 거예요.
밀가 왜 안 빼?
맞아, 맞아. 지금 동호 돌릴게요. 동호 돌렸어요.
네.
버프도 리필해드릴게요.
Meteor까지 10초.
오케이, 버프 리필했고.
아.
Meteor 곧 와요.
넘어갔다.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풀데카! 와!
오케이.
응, 아직 4패 있어.
공채님 이제 깎일 거야.
아니요?
<laughs>
저 한 개도 안 깔 거예요, 진짜.
<laughs>
일단 검정색.
깜짝이 확인하자, 깜짝이.
나 바로 극딜함.
풀샵 쓰시고.
네, 나도 바로 극딜함. 몇 번이 안 돼.
아, 맞다. 검은색. 아, 맞다. 검은색.
아, 나 이번에 왜 많이 죽은지 알겠다. 펜 물량을 설정을 안 해놨었네.
아, 그렇지.
오.
근데 10개도 아무튼 두 자리니까. 항상. 아, 좋겠다, 니랑.
아, 나 자동 회복도 없네. 끝.
어, 뭐야.
아, 천천히 하십시오.
아, 싫어. 빨리 하고 싶어.
튀기지 않으면. 아, 이거 항상 튀개가 막 조마조마하고.
오씨.
오, 어디, 어디.
오오오오오오 오, 겁마 날카로워.
한 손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뭐라고?
한 손으로 될 것 같아.
오, 쉣.
해봐.
뒤질 뻔했다.
한 손으로 이미 하고 있어요, 이제. 한 손으로.
그거 인증 영상 찍어.
아, 어떻게 생기니? 아, 이거 인정해줘야겠구만, 한동안.
응. 응.
제가 이제 핸드폰 키고 있는데, 한 손으로. 아, 이거 너무 쉽고, 뭔.
오,
지금부터 내 영역 임태 멸망의 검.
아야, 아야.
돌아와 불로써.
권능 와요, 이제.
오, 뒤집어.
아, 이거 죽었다. 다음 권능 끝나고 극딜 나는.
지금부터 내 영역
아, 이거 죽었다. 오.
휘슬어 돌아와 불로써.
지금 열심히 촬영 중. 아니, 19번 검마. 보스 맞아, 이거?
아, 그냥 개쉬워요, 진짜.
아, 이제 스킬도 쓰고, 스킬.
노빌에게 좀 더 힘이 필요. 후회하지 않아. 저주의 임태 멸 돌아와 불로써.
와, 나 진짜 망한다.
나발, 하세요.
오. 이 대리컨 뛰나요, 이제?
아.
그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저 그냥 가까이서 막 치니까 안 죽는데, 오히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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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풀데카 컷!
죽으셨나요?
명 지금부터
아, 10일이네. <laughs>
하이.
아, 개싫다, 진짜.
하이.
아, 솔직히
아,
아, 저랑 똑같네.
죽을로 검마에서 죽으면 안 되지.
응.
아, 개싫다.
아, 저랑 똑같으시네, 이제.
와, 진짜. 아, 아, 개허망하다.
지금부터 내 영역이다.
아, 이제 극딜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멘탈이 깨지겠다, 진짜.
지금부터 내 영역.
아, 이제 뛰는 거지.
오오오오!
그럼 한 번 죽기가 어렵지 두 번은 쉽지.
아,
네, 쐈어요.
<laughs> 빨리 한 자릿수로 내려와.
멸망의 검.
이제 빨리 내려가십시오. 기술이 원래 1등이 되거든요.
별로 안 어울려.
아니요.
아.
그럴 수 없어요.
10이 됐네요?
아, 이거 뭐 한두 번 19번? 극딜 언제야, 극딜 한 번도 안 썼다.
나는 좀 많이 남았어.
임태
나,
저 방금 쓴.
지금부터 내 영역
아, 그래? 나 한번 극딜 한번 날려야겠다.
여기서 윌 자기 손으로 하는 분.
어?
위로, 자기 손으로 하는
윌 해방권.
나.
됐다.
아니, 윌 해방캐를 대리를 맡긴다고?
비카만 해요? 다 대리야?
아니, 그럼, 바로 맡겨야지. 아, 나 어떡하냐.
공채님도요?
저요?
지금부터 내 영역.
네.
아, 네, 당연히 대리죠.
예? 아, 듀브를 안 해도 되는데.
아, 저 못해요, 저는.
아, 그거 더미 이펙트 깔면 안 때려요. 하는 거 봤는데.
그렇긴 한데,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가라.
몇 번 했어요?
아, 저는 1패가 안 돼가지고.
돌아와라. 뛰어나.
네?
교수님 몇 번 연모 했었는데.
한 5번 정도 해봤죠.
어, 딱 5번이네.
이제 잡혀요.
사라져버려. 아, 씨발. 쉴드 뭐야.
야, 16분 때 커지네.
내 영역이다.
아니, 다들 손이 안 풀려서 그런 게 맞네. 나도 왜 이렇게 잘 안 나왔어.
가자.
당신이 아홉 좀.
돌아와.
아, 저, 절차.
아, 이거를 구색 당하시네.
하셨어요.
스토리.
아, 쉽다, 쉬워.
무사히.
아까 한 번 안 죽었으면 풀덱 하는데.
한성컨 했음. <laughs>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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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잠시만요.
잠시.
이거 아트템 껴야 되나?
행운 먹고. 아, 껴야지.
이거 패치 안 꺼도 되죠?
그 장비도 이제 나온다.
에?
피추부 안 꺼도 돼요?
근데 이거 까는 사람이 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도 껴야겠지?
내가 풀도매야. 끼지 마.
다 껴, 다 껴.
안 끼려면 끼지 마. 내가 할게.
아이템만 껴야 돼.
오케이, 다 맞췄고.
뭐야?
나도 일단 끝.
나 아트템이었네?
행운 먹었고. 깐다?
끝. 고.
다 됐죠?
고고.
고고. 고고. 과연 창세 배지.
이거, 일곱.
잠깐만, 님들 신 받음?
창세 배지.
가자.
뭐 떴는데? 오른쪽에?
또냐.
오른쪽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편린 아닐까요? 편린?
없는데?
안 뜬 거 아니에요? 나 없는데? 안 보이는데, 나.
잠깐만요. 아직 대기. 오른쪽에서부터 드세요.
네, 안 떴습니다.
아이, 쓰레기 보스였네.
아직 모름, 아직 모름. 자, 이제 까볼게요. 기타창 깨끗.
어?
장비창 깨끗.
아.
아비.
<laughs> 오케이, 깨끗.
아, 윌 좋겠다.
<laughs>
오케이. 상속이, 그러면 상속이 수액큐 안 받는다니까.
검마의 소주 안 나오나?
아, 잠깐만, 잠깐만.
상속의 숙주 내가 들고 감.
꺼져.
<laughs>
이거 하나씩 드세요. 수큐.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액큐 드세요. 하나씩 빨리. 누구 하나가 안 먹었어?
나 여기 나왔어, 이미.
색색이 안 먹었는데?
네? 아, 어, 아.
아유.
여기 수액큐. 오케이.
Thank you.
그래, 수고. 검마 소주 먹었다.
여기.